이번 시간에는 프로크리에이트로 사진의 뽀사시한 효과, 김이나 잡티 같은 거 이런 것들을 안 보이게끔 하는 효과에 대해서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프로크리에이트를 실행을 하고요. 왼쪽 상단에 더하기 버튼 누르고 스크린 크기를 선택을 합니다. 편집할 사진을 가져오기 위해서 왼쪽 상단에 스패너 누르고 추가, 사진 삽입하기. 여기서 뽀사시 효과를 내고 싶은 사진을 가져옵니다. 일반적으로 사진에 뽀사시한 효과를 내려면 조금 핀트가 안 맞은 효과를 주면은 사진이 초점이 흐려지면서 뽀사시하게 나타나는데요. 그 효과를 이용해서 사진에 뽀사시한 효과를 줘보도록 하겠습니다. 원본 사진이고 일단 이거를 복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복제를 하고요. 복제한 사진에 이 확대해 보면은 피부가 너무 잡티가 있고 거칠거칠해요. 이런 것들을 안 보이게 하기 위해서 왼쪽 조정 메뉴 누르고 가우시안 흐림 효과 선택한 다음에 조금 핀트가 안 핀트를 흐림 효과를 줘서 핀트가 안 맞으면은 쓸데없는 잡티나 이런 것들이 안 보이게 됩니다. 지금 보면은 정확하게 초점은 안 맞았는데 잡티 같은 거는 안 보이게 되어 있어요. 이 상태에서 레이어 누르고 요 뿌옇게 핀트가 안 맞은 레이어를 마스크를 씌울 거예요. 그래서 가우시안 흐림 효과를 준 레이어를 다시 한번 누르고 마스크를 씌우는데 요거를 하얀색을 썼을 때 여기 하기 위해서 요 마스크 레이어를 다시 한번 누르고 반전을 시킵니다. 그러면 현재는 아무것도 없어요. 그런데 하얀색으로 칠하면은 아까 흐린 부분이 적용이 될 겁니다. 먼저 레이어를 선택하고 airbrush에서 소프트 브러쉬, 왜냐하면은 이렇게 뿌옇게 하는 걸 갖다가 에어브러쉬로 해야, 그래야 점점 점점 하기 때문에 소프트 브러쉬를 사용하는 게 좋습니다. 소프트 브러쉬 선택하고 색은 하얀색을 해야 적용이 됩니다. 그래서 흰색을 선택을 하고요. 내가 지우고 싶은 부분을 약간 브러쉬 사이즈를 줄인 다음에 여기를 조금 지우고 싶다. 그러면 그거를 지우면 해당 부분이 뽀사시한 효과가 나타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내 보는 사진 중에서 조금 땅구멍이라든지 보기 흉한 부분을 이런 식으로 지워나가면 땅구멍이 보기 싫으니까, 아니면 수염 나온 부분 이런 것도 조금 없애고 싶은 분은 이런 식으로, 주름도 나타내고 싶지 않으면은 이런 식으로. 그리고 먼지 같은 것도 지우고 싶은 부분을 지우면은 없어질 겁니다. 이런 식으로 해놓으면 사진을 찍었을 때 마음에 안 드는 점이라든지 주름이라든지 기미 잡티 같은 것들을 간단하게 프로크리에이트로 없앨 수가 있을 겁니다. 이번 시간은 사진의 뽀사시한 효과를 어떻게 내는지 거기에 대해서 공부를 해봤습니다. 감사합니다.